여긴 진정한 애국자들만 올 수 있다. 초대 안 받았으면 꺼져.
진정해. 그냥 놀러 온 거야. 술 마시고 담배도 빨려고.
넌 이게 씨발 무슨 동네 소풍처럼 보이냐?
아이, 너무 예민하게 구네. 왜 그래? 집에 뭐 문제라도 있어?
웃기네 새끼네 이거. 평생 실실 쪼개게 해줘?
그래, 다들 웃고 싶어 하잖냐, 워커. 참 즐거운 날이야. 분위기가 마치 독립기념일 같잖아. 그런데 이걸 누군가가 망쳐버리면 건어가 실망하지 않겠나?
하, 그렇지. 알았어.
그래, 그렇지. 가서 술이나 실컷 마셔. 너 점수도 좋으니까 자축이나 하라고.
무슨 시합이라도 하나 봐?
그래, 사격 같은 거지.
그럼 나도.
이런, 이제 막 끝내려던 참인데.
왜? 나한테 지면 쪽팔릴.
내가 누구인 줄 알고 짓거리냐, 어?
다들 정신 바짝 차려!